안녕하세요. 치매예방재활놀이 백사십칠 번 짝돌차기 놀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삼백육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 놀이는 코믹 명랑 운동의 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축구공 두 개와 단안점이 있으면 되는데요. 축구공은 두 개가 묶어져 있어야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공을 그물에 담아놓고 두 개의 공을 하나의 끈으로 연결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바로 생각하는 것으로는 수박을 살 때 주는 수박끈을 활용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지도요령입니다. 이 놀이는 두 팀 이상이 함께 할 수 있는 대항놀이인데요. 두 팀 대결이라고 설정을 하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팀별로 열 명 정도 나오게 한 후 출발선에서 일렬 종대로 대기하게 합니다. 출발선 앞에는 짝돌을 준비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명랑운동에 꼭 있는 단안점을 출발선 전방 대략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앞에 설치하도록 합니다. 호각이 울리면 제일 앞에 어르신은 짝돌을 살살 차서 단안점을 돌아 제자리로 돌아와 다음 어르신과 터치하는 겁니다. 릴레이로 지도하는데요. 팀의 마지막 어르신이 먼저 들어오는 팀이 승리하는 놀이입니다. 이어서 진행 요령입니다. 짝돌을 너무 세게 차면 오히려 다른 방향으로 벗어날 수 있다는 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짝돌을 놀아가는 요령을 알려드리고 진행을 합니다. 진행하는 도중 진행자는 재미있는 멘트를 구사하며 진행하면 더욱 좋습니다. 미리 준비해야겠죠? 지도 요령에서 말씀드리지 못했는데요. 참석 인원은 열 명 이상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르신 짝돌놀이는 참석 인원에 그다지 민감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응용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여기에서는 축구공 두 개를 묶어서 만들었는데요. 공과 공을 다르게 해서 짝돌을 만들어 진행하면 더욱 재밌습니다. 가령 농구공과 축구공, 축구공과 배구공도 좋습니다. 공의 무게 차이가 있어서 다양한 상황들이 발생합니다. 아무래도 무거운 공을 차게 되면 가벼운 공이 쉽게 딸려가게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스운 그림들이 연출됩니다.
이어서 기대효과입니다. 이 놀이는 활동적인 놀이로 운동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팀별 경쟁이기에 소속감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게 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팁인데요. 공과 공 사이를 연결하는 줄은 일 미터 정도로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치매예방 재활놀이 백사십칠 번 짝돌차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